안녕하세요. 하루에 삼 분, 삼 분 만에 중요한 스포츠 뉴스 정리해드립니다. 댓글에 있는 스포츠 정보방에 오시면 바로바로 새로운 정보 반영해서 프리뷰, 구매율, 라인업이 업데이트되니 간편하게 챙기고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의 뉴스 시작해볼까요? 케이티 위즈가 전반기 종료를 앞두고 점점 살아나고 있는데요. 제이의 오승환으로 불리는 케이티 마무리 투수 박영현의 목소리에 자신감이 가득해 보입니다. 박영현은 한화와의 경기에서 팀이 삼 대 이로 앞선 팔 회 말 이 사 일 삼 루 위기에 마운드를 밟았는데 이번 경기에서 박영현은 시즌 열한 번째 세이브를 수확했습니다. 지난해 이십 세의 나이로 역대 최연소 홀드왕에 등극했던 박영현은 올해 마무리 투수로 변신했으나 우여곡절이 많았죠. 올 시즌 삼십오 경기에 등판, 사십일 이닝을 던져 육 승 이 패 십일 세이브, 평균 자책점 사 점 팔삼을 기록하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저희 가족방으로 오시면 정말 사소한 정보까지 반영하여 세심하게 픽을 드리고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떻게든 최고의 컨디션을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했죠. 그 과정에서 자신감도 커질 수 있었는데요. 박영현뿐 아니라 김민 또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해 팀 상승세에 기여하고 있습니다. 빠른 구위에 비해 제구력이 문제였던 그는 올 시즌 환골탈태했죠. 고질적인 문제였던 제구가 안정을 찾으며 선발진의 잇따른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은 케이티 마운드의 핵심 불펜으로 자리매김했는데요. 케이티는 다소 흔들렸던 뒷문이 안정감을 되찾으면서 순항을 거듭하고 있습니다. 한때 최하위를 맴돌다 이제 오 위 에스에스지를 세 경기 차로 바짝 추격한 케이티는 그 누구보다 희망을 가득 안고 후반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티가 이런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은 마무리 투수 박영현과 셋업맨 김민 중심으로 짜여진 필승조의 활약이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들뿐 아니라 프로야구 케이티 위즈의 간판 타자 강백호의 천재성이 되살아나고 있는데 지난 이 년간 부진과 침체를 딛고 부활을 알리는 이천이십사 년입니다. 선수들이 점점 폼을 되찾고 있어 더욱 재미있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후반기 활약이 더욱 기대가 되는 케이티인데요.